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포스코홀딩스 데일리 브리핑입니다. 자, 금일 30만 8천원 1.9% 하락한 가격에 마감을 했습니다. 매도 매수 전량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 매수가 좀 더 많았던 흐름. 자, 우리가 이제 페이크가 한번 나온 모습, 그러면서 저점을 깨면서 시간이 좀 더 소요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은 지금 우리가 1차 조정에서요, 2차 조정으로 이어지고 있느냐, 아니면 지금 여기에서 또 한 번의 수렴을 만들어 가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현재 하락 1단계로 대신증권 파악을 하고 있고, 수렴에서 방향을 위로 잡았다가 저점을 깨면서 결국은 연장하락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5일 전과 거의 비슷한 가격대 위치에 있고요. 금일 수급 동향 외국인 기관의 매도가 이어진 모습이고요. 1개월 누적으로는 기관만 매수를, 6개월 누적으로 기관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의 매수가 주를 이루고 있고 투신연기금은 매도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기관은 매수를, 외국인은 매도 우위, 개인도 혼조세의 흐름을 좀 띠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방향성이 아직은 완벽하게 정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방향성이 정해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이제 상승의 기울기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한 번의 조정이 더 어디까지 이어지느냐가 이제 기울기가 얼마만큼 평평해지느냐, 저점을 거의 깨지 않은 상황에서 turnaround가 나오게 되면 또 이런 식의 기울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연장 상승의 기울기가 결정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시간을 좀 끌고 있고, 생각보다 가파른 상승이 이어지지 못할 가능성이 지금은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매도가 7.84%가 나왔고요. 대차는 상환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 프로그램, 자, 매수가 좀 나왔지만 매도 우위의 흐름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6개월 누적 85만 8천 주가 매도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자, 먼저 리튬 가격 추이 알버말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버말은 긴 연장 하락 흐름 끝에 결국은 이렇게 바닥을 찍고 고점을 돌파했고요. 그러면서 결국 이제 기본적인 반등까지 상승을 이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리튬 가격의 흐름은 결국은 지속적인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구간이고요. 아직 반등에도 도달하지 않았다라는 것.
그러면서 파동이 만들어지는 게 사실은 이렇게 1차 상승, 그리고 여기에서 2차 상승이 이어지는 구간으로도 볼 수 있고 추세대 상단까지 상승을 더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알버말은 추세대 상단에서 한번 비중을 줄일 필요가 있는 그런 구간이고 조정 이후에 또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리튬 가격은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간다라고 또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2차 전지 섹터, 결국 이제 2차 전지가 활황이 되든 ESS가 활황이 되든 양극재 관련 회사들은 아무래도 주가가 계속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철강 부문입니다. 철강 부문은 현대제철의 흐름을 같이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대제철의 지금 두 번의 상승과 2차 하락이 마무리됐고 또 한 번의 조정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에서 조정이 이렇게 이어지면 이런 식으로 조정이 상당히 길어질 수 있는 구간이고, 물론 지금 아직 저점을 안 깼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 시도가 이어지면서 반등을 넘어서게 되면 결국은 조정 없이 상승으로 갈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저항선을 아직 넘어서지 못하고 있고 마지막 하락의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가, 그리고 세 번째가 이어지면서 조정을 좀 더 길게 끌고 갈 가능성 여전히 남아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제 철강 부분 현대제철의 흐름을 조금 더 꼼꼼히 뜯어보면요. 원칙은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와줘야 되지만 과연 전고점을 반등을 넘어서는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게 관건이고, 지금 구름대를 계속해서 두 번에 걸쳐서 뚫으려는 시도가 이어졌는데 일단 실패가 되고 있습니다. 저점을 깨지 않은 상황에서 재돌파가 나오면서 완전한 돌파 시도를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관건이 되겠고, 이게 이제 돌파 성공을 하게 되면 결국은 포스코홀딩스도 저점 이탈로 이어지지 않고 상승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언제든 상승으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포스코홀딩스로 돌아와서요. 철강 부문 그리고 리튬 부문 분명히 시장은 상승을 얘기를 하고 있고, 포스코홀딩스도 분명한 건 M자형 바닥에서 연장 상승을 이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과정에서 이제 양음양 패턴이 나왔고 이번 주까지 양봉이 3개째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구름대를 돌파하게 되면 급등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 일봉의 흐름으로 보게 되면 지금 구름대를 깨지 않는 그런 흐름이 지속이 되고 있는 과정이고, 이제 뒷고서는 강력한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수렴해서 방향을 하방으로 잡게 되면 결국은 연장 하락이 전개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언제든지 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전개가 될 수 있는데, 지금 고점 돌파 시도가 첫 번째로 이어졌지만 성공하지 못하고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재상승이 나오게 되면 원칙은 조정이지만 사실 깨고 내려가게 되면 상승 탄력이 상당히 둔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언제든 위로 올라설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구름대를 아직 깨지 않고 언제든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30분봉의 모습이고 조정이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전개가 됐고요. 또 한 번의 조정이 남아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 구간에서요, 저점을 깨지 않는다고 하면 결국은 수렴이 되는 거고요. 저점을 깨게 되면 연장 하락이 만들어지면서 다음 지지까지 하락을 끌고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점 돌파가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일단 여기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결국은 이렇게 이어지는 하락 흐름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고요. 여기 고점을 넘기지 못하게 되면 결국은 또 한 번의 수렴 이후에 방향성이 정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이런 식의 1차 상승이 전개가 됐고, 2차 상승이 이어지나 이어지지 않나, 여기에 이제 관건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 5분봉의 모습이고요. 29만 5천원 여기 저점을 아직 깨지 않은 그런 흐름이고 조정이 이런 식으로 두 번에 걸쳐서 이어졌고요. 또 한 번의 조정 이후에 반등과 조정이 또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에서 상승 돌파 시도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꺾이고 무너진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물론 이제 다음 2차 상승 파동이 다시 전개되면서 고점을 넘길 수 있는 가능성 아직은 열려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이런 식의 상승 이후에 조정이, 그래서 1차 상승이 마무리되고 2차 상승이 고점을 넘기기 시작을 하면 결국에는 완전한 상승 흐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고, 우리가 한 번의 조정이 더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물론 조정이 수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지금 수렴과 재상승을 이어갈 가능성 크고요. 수렴이 나오지 않고 고점을 돌파하면 결국에는 가파른 상승 흐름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포스코홀딩스 원칙의 흐름은 결국은 우리가 두 번의 조정이 더 남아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런 식의 조정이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근데 고점을 넘기면서 완벽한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지금은 조금 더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완벽한 상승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